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YF소나타고요. 백화 현상 때문에 오셨어요. 지금은 좀 괜찮아졌는데 처음에 시동을 걸면은 아예 아무것도 안 보일 정도로 뿌옇게 나오다가 백화가 조금 완화가 되는데, 지금 보시면 안양천이라고 써있는 이쪽에 안 보이시죠? <laughs> 안양천이라고 써있는 여기에 원래 파란색 화면이, 파란색 색상이 보여야 되는데 허옇게 보이죠? 백화예요. 네, 후방 카메라는 뭐 상태는 좋은 것 같아요. 백화 수리하면 굉장히 깔끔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모니터 탈거해서 수리해야 되고요. 수리 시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. 수리 시작해 볼게요. 자, YF소나타 백화 수리 모두 끝났습니다. 이제 이렇게 진한 남색 화면 잘 나오고 있고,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런 물 색깔이 네, 이렇게 파랗게 정상적으로 나와야 돼요. 카메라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. 네, 후방 카메라 정상으로 나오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모니터 고장이 많은데 후방 카메라 이상인 줄 알고 막 멀쩡한 카메라를 비싼 돈 주고 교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 현대 정품 카메라 교체하시면 이 모니터 수리하는 것보다 더 비쌉니다. 일단은 모니터 먼저 정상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카메라 상태를 확인하시는 게 순서라서요. 백화현상 먼저 확인하세요. 어, 라이트 꺼진 상태에서 라이트 이제 이렇게 미등이나 뭐 오토 이런 상태 말고요. 라이트 완전히 오프 해 놓으시고요. 여기까지 해서 오프 해 놓으시고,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에 요 물 색깔을 보세요. 그래서 물 색깔이 정상적인 이런 파란색이 아니라 조금 허옇거나 제대로 안 보인다. 그러면 백화현상 나타난 거니까 수리하시면 네, 됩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YF소나타 모니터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